응. 이것도 한
머루다육이에요. 안녕하세요. 이건 지금 중국 사람들한테 팔린 거를 제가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거는 후레누가 아주 묵은둥이고 아주 예쁘죠? 이게 찜했답니다. 중국 사람들이 오늘
내 거.
팔렸대.
응, 내
금요일날.
언니 거야?
팔린 거.
이거 얼마?
이것도 후레누.
20만 원? 이거 무슨 화분이야?
이거 화분 빼고 이것만.
그냥 일반. 아,
다 이거는 화분 빼고.
이것도 이것도.
얘는 무슨 철화야?
이건 누나.
스페인 철화?
응.
스페인 말이야?
이건 누나.
얘는
누다. 누다.
우리나 저기 야리야.
아니,
긴입성.
가격 올랐어요?
긴입성.
가격 안 떨어졌어.
아리엘.
그래, 5만 원.
저 정도
아리엘.
그래, 언니 저 오래, 때문에 오래된 거예요.
멀로. 이거는 멀로입니다.
이거 날이면 날마다 이거 보고 힐링하는데 내가 얘를 얼마나 정성 들여서
멀로.
이거 사! 20만 원.
<laughs> 20만원.
5만 원짜리 하나 사.
5만 원짜리?
이거는 무슨 창인가?
요번에 가져온 변박이 엄청 예쁘다.
이름이 없네요.
8만 원이면 비싸.
이름이 없네요.
강남에 그렇게 안 올라와서.
맞아. 나 알아.
엄청 이쁘죠?
20% 해줘야지. 8,000원, 16만 원. 아, 16,000원 빼야.
그래도
이건 뭘로 쳐라?
비싸. 저거 30개.
뭘로 쳐라?
8만 원대를
와, 연꽃처럼 예쁘죠?
5만 원도 비싸.
한 30cm, 한 30cm 될 겁니다.
둘째니까
백봉, 묵은둥이, 백봉,
갑이 언니께 더 많아. 그러면 언니께 더 가격
피치, 하울리스,
내가 그거 안 나가서 살라 했는데 나갔네.
이거는 글라투카, 글라투카, 글라투카. 이거는 카시오 적금, 카시오 적금, 파랑새, 온슬러. 아주 물이 익어갖고 색감이 엄청 이쁘죠? 이렇게 아주 이렇게 이쁘답니다. 이것도 온슬로겠죠? 이거는 후레노. 후레노. 이거는 뭘까요? 이 대품은 또 뭘까요? 엄청 크죠? 제가 돌아갑니다. 슬슬 이렇게. 또 이거는 뭘로? 아니, 아리엘 철화 같은데요. 아리엘 철화. 멀로가 아니고. 이거는 나나우꾸미. 이건 나나우꾸미입니다. 맛있죠? 이거는 이것도 뭐냐. 이름이 이거는 로우 같은데요. 피치. 자, 이건 피치 같고, 이거는 금, 무슨 금일까요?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 이것도 뭘로 쳐라. 뭘로 쳐라. 피카 네두 사두 사두. 이건 뭘로 왕대품 쌍두. 이쁘죠? 멋집니다. 이것도 멀로. 이번에 중국 사람들이 멀로를 많이 가져간 것 같아요. 멀로 쳐라. 언니 왔지? 나 보고 가. 이건 후레노, 후레노, 후레노. 이거는 이것도 멀로. 이것도 따글따글하게 굳혀졌습니다. 이것도 멀로. 이거는 온양 철화. 이쁘죠? 자, 이렇게 멋집니다. 아주 이렇게 보면 더 이쁘겠죠? 이것도 이거는 금이군요. 무슨 금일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이름이 없네요. 이것도 이름이 없어요. 연두, 연두. 연두, 연두 해서 엄청 이쁘군요. 연두, 연두. 이것도 뭘로 쳐라. 뭘로 쳐라. 너무 예쁘죠? 얘들이 전부 중국으로 시집을 간답니다. 거기 가서 많은 사랑받고 얘들도 행복하고 또 이걸 선택한 사람들도 행복하고 우리 서로 힐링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시집을 보낸답니다. 아까워도 그냥 또 보내고 나야 비우고 나야 또 채워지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얘들을 보낸답니다. 후레름이 진짜 땅글땅글하니 너무 예뻐갖고 계속 찍고 싶어요. 이것도 한 몸입니다. 아리엘 아주 예쁘게 자랐습니다. 한번 마지막으로 이렇게 보시고 여러분들도 한 번 더 정감 있게 봐주세요. 우리나라에서 이제 타국으로 시집을 갑니다. 그래서 눈에 담아서 마음에 정립하겠습니다.
안녕, 얘들아. 잘 가.